기아가 이천이십육 년형 카니발을 선보이면서 국내 패밀리카 시장에 또 한 번 큰 파장을 일으키고 있습니다. 이번 모델은 기존의 미니밴 이미지를 한층 세련되게 다듬으면서도 에스유브이 감성을 담아내어 넓은 실내 공간과 고급스러움을 동시에 추구했습니다. 한국 소비자들이 가장 중요하게 생각하는 디자인, 안전성, 편의 사양, 그리고 주행 성능까지 모든 면에서 진일보한 모습을 보여주며 패밀리카 이상의 가치를 담아낸 것이 특징입니다. 먼저 외관 디자인을 살펴보면 기아의 최신 디자인 철학인 Opposite United, Opposite United가 그대로 녹아 있습니다. 전면부에는 입체적인 tiger face grille이 자리 잡고 있으며 엘이디 헤드램프와 주간주행 등이 미래지향적인 이미지를 전달합니다. 측면 라인은 길고 안정적인 비율을 강조하면서도 크롬 라인과 매끄러운 캐릭터 라인이 고급감을 더합니다. 후면부는 와이드한 리어 램프와 함께 카니발만의 당당한 존재감을 완성하며 에스유브이 못지않은 강인함과 미니밴 특유의 안정감을 동시에 보여줍니다. 실내 공간은 카니발의 진정한 매력을 느낄 수 있는 부분입니다. 이천이십육 카니발은 칠 인승, 구 인승, 십일 인승 등 다양한 시트 구성을 제공해 가족 단위부터 비즈니스 용도까지 폭넓게 대응할 수 있습니다. 이 열 프리미엄 독립 시트는 항공기 비즈니스 클래스 좌석을 연상시키며 통풍과 열선은 물론 마사지 기능까지 제공하여 장거리 주행에서도 최상의 편안함을 보장합니다. 삼 열과 사 열 공간도 여유롭게 설계되어 성인도 불편함 없이 탑승할 수 있으며 폴딩 시트 기능을 통해 대용량 적재 공간으로도 변환이 가능합니다. 편의 사양에서도 최신 기술이 대거 적용되었습니다. 십이, 삼 인치 panoramic curved 디스플레이는 디지털 클러스터와 내비게이션을 하나로 통합해 직관적이고 세련된 인터페이스를 제공합니다. 또한 기아 커넥트, 기아 커넥트 기능을 통해 원격 시동, 공조 제어, 차량 상태 확인이 가능하며 오티에이, over the air, 업데이트로 차량 소프트웨어가 지속적으로 최신 상태로 유지됩니다. 음성인식 기능은 더욱 정교해져 단순한 내비게이션 검색뿐 아니라 창문 열기, 공조 조절, 음악 재생까지 자연스러운 대화로 제어할 수 있습니다. 이천이십육 카니발의 powertrain 라인업은 친환경 트렌드를 반영했습니다. 기존의 가솔린과 디젤 모델 외에도 하이브리드와 플러그인 하이브리드, 피에이치이브이 모델이 추가되며 일부 시장에서는 전기차, 이브이 버전까지 출시될 예정입니다. 하이브리드 모델은 일 점 육 터보 가솔린 엔진과 전기 모터가 결합해 뛰어난 연비와 충분한 출력을 제공합니다. 특히 한국 소비자들이 선호하는 정숙성과 가속 성능을 모두 만족시키며 고속도로 주행에서도 매끄러운 힘 전달을 보여줍니다. 전기차 버전은 일 회 충전으로 약 사백오십 킬로미터 이상 주행이 가능하다는 점에서 패밀리카로서 실용성을 극대화했습니다.
안전 사양 역시 업계 최고 수준을 자랑합니다. 기아는 이천이십육 카니발의 최신 에이디에이에스, 첨단 운전자 보조 시스템을 기본 탑재했습니다. 고속도로 주행 보조, 차선 중앙 유지 보조, 전방 충돌 방지 보조, 후측방 충돌 방지 보조 등 다양한 기능이 운전자의 부담을 덜어주며 아이들과 함께하는 가족 고객에게 큰 신뢰를 줍니다. 또한 차내 카메라와 센서를 통해 탑승객의 움직임을 감지하는 후석 승객 알림 시스템도 적용되어 혹시라도 아이나 반려동물이 차량에 남겨지는 사고를 예방합니다. 주행 성능은 미니밴 특유의 안정감과 함께 에스유브이 스타일의 다이내믹함을 결합했습니다. 서스펜션은 한층 정교하게 세팅되어 노면 충격을 효과적으로 흡수하며 고속 주행에서도 흔들림 없는 안정성을 보장합니다. 또한 소음 차단 기술이 대폭 강화되어 엔진음과 풍절음을 최소화하여 정숙성을 극대화했습니다. 덕분에 장거리 여행이나 도심 출퇴근 모두 쾌적한 드라이빙 경험을 제공합니다. 한국 시장에서 카니발은 이미 패밀리카의 대명사로 자리 잡았지만 이천이십육 년형 모델은 그 이상의 가치를 제공합니다. 단순한 이동 수단을 넘어 가족의 일상과 여행, 나아가 비즈니스까지 함께하는 라이프스타일 파트너로서 역할을 수행합니다. 특히 전동화 모델을 추가하면서 친환경 가치까지 충족해 미래 지향적인 패밀리카의 기준을 다시 세웠다고 할 수 있습니다. 소비자들의 반응도 매우 긍정적입니다. 넓은 실내와 고급스러운 편의사양, 다양한 powertrain 선택지, 그리고 무엇보다 안전성 강화는 패밀리카 시장에서 카니발이 독보적인 위치를 지키는 이유입니다. 경쟁 모델로는 현대 스타리아, 토요타 시에나, 혼다 오디세이 등이 있지만 한국 시장에서는 카니발의 브랜드 파워와 압도적인 판매량을 따라오기 쉽지 않을 것으로 보입니다. 결론적으로 이천이십육 기아 카니발은 디자인, 공간, 성능, 안전, 친환경성까지 모든 요소에서 균형 잡힌 진화형 모델입니다. 한국 소비자들의 요구에 최적화된 설계와 첨단 기술을 통해 단순한 미니밴이 아닌 프리미엄 패밀리 에스유브이 밴으로 거듭났습니다.